국내파가 미드 영어 자막 없이 100% 이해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 제가 직접 실험해보고 있습니다. 3일차입니다. 가자! 오늘은 한 영어 질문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강생 중 한 분이 다음과 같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한국어 그대로 직역하게 되는 습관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원어민 표현을 많이 익히는 게 방법일까요? 누구나 할 법한 질문인데요. 두 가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역을 개선하는 방법, 즉 자연스럽게 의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주신 것처럼 원어민 표현을 포함해서 많은 영어를 접해봐야 합니다. 왜? 애초에 모르는 영어는 절대 쓸 수도 말할 수도 없습니다. 자, 예컨대 버티다가 영어로 stay tough, hang in there, not give up, stick it out를 모르면은 아예 못 쓰거나 직역스럽게 쓰게 되죠. 이 경우는 직역도 사실 어렵습니다. 유튜브 또는 다른 자료, 책, 영화, 미드 등 지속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인풋 학습이고 인풋 학습에는 끝이 없습니다. 모르는 영어는 언제든지 나옵니다. 헷갈리는 영어는 평생 있습니다. 이를 인정하고 꾸준히 인풋을 채워줍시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인풋과 더불어서 반드시 아웃풋도 같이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즉, 스스로 문장을 생산해보는 writing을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왜? Why? 써보지 않으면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어떤 부분을 직역하는지 문제점조차 인지하지 못합니다. Writing을 직접 써보면서 아, 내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런 데서 막히는구나를 인지해야 내일 인풋 공부할 때 더 적극적으로 흡수할 수 있겠죠? 즉, 인풋, 아웃풋 두 개를 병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침 질문 주신 포인트를 정확히 짚고 넘어가는 도서 리뷰를 썼는데요. 자세히 보기란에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직역 크게 신경 쓰지 말기. 잘하는 영어란 당연히 직역보다 더 영어에 가깝게, 즉 의역을 해서 말하는 영어입니다. 그러나 이건 최종 목적지입니다. 사실 직역이나 의역이냐 보다 더 우선되는 거는 유창성이 얼마나 더 높고 낮냐입니다. 즉, writing 시, speaking 시 얼마나 막히지 않고 버벅이지 않고 속도감 있게 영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가 최우선입니다. 설령 직역을 하더라도 말입니다.
현재 질문자님의 레벨대에서는 직역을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다 이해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실제 말할 때 아예 막혀버리거나 영어 인풋이 없어서 또는 속도가 떨어져서 상대방이 기다림, 이 두 가지가 더 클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직역, 의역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길게 길게 써보고, 그러니까 직역, 의역 신경 쓸 시간에 한 문장, 10문장이라도 더 써보는 겁니다. 왜? 속도 올리고 영어 문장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역설적으로 특별히 직역, 의역을 신경 쓰지 않더라도 writing량, 발화량이 많아질수록 자연스럽게 고쳐집니다. 위에 말한 프로세스에 의해서 말이죠. 오히려 가볍게 대충 공부하더라도 결과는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역시 이에 대해서는 관련 글을 써놓은 게 있으므로 자세히 보기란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국내파 영어 리스닝 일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른 질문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렇게 답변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